동두천 지역 생활체육 배드민턴 동호인들의 화합과 친선의 자리 제15회 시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가 지난 7일 열렸습니다. 동두천 배드민턴 연합회 회원 및 선수, 일반 시민, 배드민턴 클럽 6개 단체 등 총 800여 명이 참석한 이번 대회는 생활체육회가 주관하고 동두천시 배드민턴 연합회에서 주관한 행사였습니다. 이번 대회는 새로운 선수 발굴 및 배드민턴을 통한 생활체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마련됐으며 30대에서 70대까지 연령대별로 대회를 진행하여 참가 선수들의 실력과 기량을 선보이는 자리였습니다. 오세창 시장은 축사를 통해 배드민턴은 우리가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며 배드민턴을 통한 생활체육 활성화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노력한 관계자와 선수들에게 고맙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대회 결과 종합우승은 동우클럽, 준우승은 이담클럽, 3위는 두드림클럽이 차지했습니다.